너는 바다와 가족에게 평생을 바친 후 칠십오 세의 나이에 손에 여행 가방 하나만 들고 목에 걸린 울음을 삼킨 채 거리로 나앉은 여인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지금부터 그 여인 유니스 소아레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녀는 휴식이란 무엇인지 몰랐던 여인이었어. 깊은 바닷속의 정적을 집 안의 차가운 침묵보다 먼저 알게 된 여인이었지. 더 이상 그녀를 원하지 않는 집 말이야. 유니스는 해안가에서 태어나고 자랐어. 그녀의 젊음은 파도와 피부에 들러붙는 소금기, 그리고 새벽녘에 그물과 희망을 안고 바다로 나가던 찬 공기로 빚어졌지. 산소통도 구명조끼도 없이 오직 자신의 숨과 만약 그 용기를 측정할 수 있다면 가장 노련한 어부들조차 놀랄 만큼의 담대함으로 말이야. 그녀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마지막 잠녀 중 하나였어. 오래된 전통을 이어받아 여인들이 바닷속 깊이 들어가 조개와 성게를 맨몸으로 채취하던 그 전통 말이야. 그녀는 바로 그 바닷속에서 계속 살아갈 힘을 찾았어. 남편을 너무 이른 나이에 잃고 품에는 어린 아들과 갚아야 할 청구서만이 남았을 때조차도 말이야. 그의 이름은 마르코스, 그녀의 전부였지. 유니스는 모든 걸 내려놓았어. 축제도 여행도 허영심도 오직 일뿐이었어. 그녀의 모든 잠수는 아들을 위한 것이었지. 그녀는 바다 밑에 날카로운 조개 껍데기에 손이 베이고 얼굴에 땀이 흘러도 묵묵히 일했어. 벌어들인 동전 하나하나를 소중히 모았지. 마르코스는 학교를 빠진 적이 없어. 결국 그는 다른 도시에 있는 대학교로 진학했고 그건 유니스에게 산을 오른 듯한 일이었어. 고통스럽지만 자랑스러운 승리였지. 세월이 흐르며 몸은 점차 그 대가를 요구했어. 관절은 예전 같지 않았고 예전처럼 숨을 오래 참을 수도 없었지. 하지만 그녀의 정신만은 여전히 꿈을 꾸었어. 손주들이 집안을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는 것, 어머니에게 배운 소박한 요리를 해주는 것, 그리고 아이들에게 바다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말이야. 초롱초롱한 눈망울과 순수한 미소를 가진 아이들에게. 그래서 마르코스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다시 살아났어. 이제 어른이 된 아들은 말했지. 엄마, 우리랑 같이 살아요. 이제 충분히 했어요. 이제는 쉬셔야죠. 그녀는 그 말을 믿었어. 그녀는 마을을, 바다를, 자신이 알던 모든 것을 떠났어. 아들과 며느리의 집에서 살기 위해 파도에서 멀어진 대신 다시 시작이라는 희망에 가까워졌다고 믿었지. 하지만 그 도시, 처음엔 희망으로 가득해 보였던 그 도시, 점점 차가운 곳으로 변해갔어. 마르코스의 사업은 무너졌고 웃음은 사라졌으며 한때 그녀를 환영하던 그 집은 이제 그녀를 숨막히게 만들었지.
그날 유니스는 어느 누구의 어머니도 들어서는 안 될 말을 들었어. 어머니, 이제 나가주셔야겠어요. 더는 안 되겠어요. 마치 땅이 그녀의 발밑에서 갑자기 사라진 것 같았지. 상상할 수 있겠니? 수십 년을 바다와 맞서 싸워온 그녀에게 가장 아픈 것은 바로 그 거절이었어. 작은 가방 하나, 외투 두 벌, 그리고 몇 장의 사진을 들고 집을 나왔지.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 채. 일흔다섯의 나이에 혼자서 이 이야기는 유니스만의 이야기가 아니야. 수많은 여성들의, 어머니들의, 아버지들의, 그리고 모든 걸 바치고 결국 뒤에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해. 하지만 잠깐, 이건 슬픔의 이야기가 아니야. 이건 전환의 이야기야. 용기의 이야기, 새로운 시작의 이야기야. 왜냐하면 유니스는 비록 발 디딜 곳 없는 상태에서도 길을 찾아냈으니까. 그리고 나는 너에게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라고 초대하고 싶어. 왜냐하면 그 후 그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게 되면 감동할 거야. 영감을 받을 거야. 그리고 삶은 모든 게 무너졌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 비로소 시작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야. 그 차가운 아침, 끌고 다니는 가방과 산산조각 난 마음을 안고 집을 떠난 유니스는 그날 밤 어디서 잘지도 모른 채 도시를 헤맸어. 아무도 그녀의 고통을 눈치채지 않도록 눈물을 감추며 걸었지. 그녀의 뺨을 스치던 바람은 마치 그녀의 연약함을 비웃는 것 같았어. 차가운 바닷속으로도 주저없이 뛰어들던 그 여인은 이제 공원 벤치의 고독 앞에서 떨고 있었어. 그렇게 그녀는 중앙역에 다다랐어. 세상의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이들처럼 무언가를 아무 것이나 기다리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었지. 한마디 말, 한 번의 시선, 혹은 기적을 말이야. 유니스는 벤치 한쪽 끝에 앉아 자신의 몸을 꼭 끌어안았어. 콘크리트 속에서 온기라 불릴 수 있는 걸 찾아보려 애쓰면서. 그날 밤은 그녀의 노숙자로서의 첫 번째 밤이 될 줄 몰랐지. 밤은 길었고 역의 직원들은 그녀에게 여기서 자는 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며 내쫓았어. 밖은 더 냉혹했지. 그녀는 젖은 벽 옆에서 몸을 웅크리고 낡은 신문지를 덮은 채 잠이 들었어. 아침이 되자 뼈마디가 얼어붙은 듯 온몸이 굳어 있었지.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절망과 이성이 교차하던 그 짧은 찰나에 그녀는 깨달았어. 무너질 수도 있고 다시 시작할 수도 있다. 그리고 유니스는 다시 시작하기를 선택했어. 며칠 후 유니스는 노숙인을 위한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쉼터를 알게 되었어. 처음엔 거절했지. 평생 자신의 힘으로 살아온 그녀는 누구의 자선에도 의존하고 싶지 않았거든. 하지만 배고픔은 자존심보다 컸어. 줄을 서면서 그녀는 다른 노년 여성들을 만났어.
각자의 사연은 달랐지만 공통점이 있었지. 모두 거절당한 사람들이었어. 그중 한 명, 올가 아주머니가 다가와 말했어. 있잖아, 나도 딸한테 쫓겨났어. 그래도 우리 아직 여기 있잖아. 그거면 된 거야. 며칠 만에 유니스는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어. 그 쉼터에서 유니스는 한 가지 기회를 알게 되었어. 한 전통시장에서 청소와 음식 준비를 도울 사람을 구하고 있었지. 유니스는 망설였어. 나는 너무 늙었잖아. 생각했지만 시장이 해산물을 다룬다는 말을 듣자 뭔가가 불꽃처럼 살아났어. 멀리 떠난 줄만 알았던 바다가 여전히 그녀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았지. 첫 출근 날, 그녀는 누구보다 먼저 도착했어. 시장 주인 아를린두 씨는 그녀가 문어를 보며 보석처럼 바라보는 모습에 놀랐지. 해산물 다뤄보셨어요? 사십 년 넘게 그걸 위해 잠수했어요. 그녀는 칼을 들고 생선을 한 마리 말끔하게 손질했어. 몇 분 만에 주변 사람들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능숙함을 보여줬지. 그 자리에서 바로 채용됐어. 그 순간부터 유니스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 거야. 일이 단순하긴 했지만 그녀에게 중요한 걸 돌려줬어. 바로 존엄성. 손질하는 생선 한 마리, 한 마리가 그녀의 삶 한 조각이었어. 고마워하는 고객 한 명 한 명이 그녀가 아직도 소중한 존재임을 일깨워줬지. 아를린두 씨는 이 강단 있는 손과 깊은 눈빛을 가진 여인에게 정기 들었어. 도나 유니스, 이거 우리한테 가르쳐 주셔야 해요. 이 지혜, 그냥 두면 사라져버릴 거예요. 그렇게 유니스는 젊은 직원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기 시작했어. 신선한 문어를 고르는 법, 굴을 깨뜨리지 않고 여는 법, 홍합이 알맞게 익었는지 알아보는 법. 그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 사랑이었어. 유니스는 곧 시장 사람들에게 바다의 여인이라 불리게 되었어. 멀리서 일부러 그녀를 만나러 오는 손님도 있었고 요리 비법을 묻는 이들도 있었지. 스티로폼 박스와 생선 냄새가 가득한 그 시장에서 그녀는 다시 웃었고 다시 살아났어. 조금씩 모은 돈으로 그녀는 작고 소박한 방 하나를 구할 수 있었어. 드디어 진짜 침대에서 쉴 수 있었지. 여전히 새벽이면 허리 통증이 그녀를 깨웠지만 이제 그 고통은 조금 덜했어. 왜냐하면 더 이상 자신이 투명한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이야. 어느 날 유니스가 가판대의 물건들을 정리하고 있을 때였어. 세련된 차림의 젊은 여성이 다가왔지. 호기심 어린 눈빛, 손엔 작은 노트가 들려 있었어.
도나 유니스 맞으시죠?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는 칠십 세 이후의 인생을 다시 시작한 여성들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인터뷰해도 될까요? 유니스는 놀라워하면서도 그녀의 삶이 누군가에게 흥미롭게 들린다는 사실에 인터뷰를 수락했어. 그 인터뷰는 지역의 작은 신문에 실렸고 며칠 뒤 한 티비 제작사에서 시장으로 전화를 걸어왔지. 그녀의 이야기를 방송에 담고 싶다는 거였어. 유니스는 망설였지만 아를린두 씨가 말했지. 도나 유니스, 이 이야기는 세상에 꼭 알려야 해요. 세상엔 희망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 다음 주 촬영팀이 시장에 도착했어. 조명, 카메라, 수많은 질문들. 모두가 유니스에겐 낯설었지. 하지만 바다, 잠수, 그리고 마르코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자 그녀는 마음을 열었어. 그리고 울었어. 처음으로 두려움 없이 울었어. 왜냐하면 이번 눈물은 절망이 아닌 해방이었거든. 보도는 다음 일요일에 방송되었어. 그리고 그날을 기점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변화가 시작됐지. 방송. 다음 날 유니스는 늘 그렇듯 해 뜨기 전에 시장에 도착했어. 발걸음은 가볍고 마음은 평온했지. 하지만 시장 앞에서 뭔가 달랐어. 직원들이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었거든. 웃으면서 핸드폰을 손에 든 채. 도나 유니스, 방송 보셨어요? 이제 유명인 되셨어요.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지만 곧 누군가의 핸드폰 화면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지. 진지하지만 자존감으로 가득 찬 얼굴이 말이야. 바다에 대해, 아들에 대해, 모든 게 무너질 때조차 부서지지 않으려는 강인함에 대해 말하던 모습이었어. 그 영상은 이미 수천 번 이상 공유되고 있었어. 사람들이 댓글을 달고 공유하고 그녀의 이야기로 눈물을 흘리고 있었지. 시장은 사람들로 북적였어. 한 번도 와본 적 없던 손님들이 오직 그녀를 보기 위해 찾아왔고, 어떤 이들은 단지 손을 한번 잡고 싶어서 왔으며, 다른 이들은 그녀가 직접 고른 생선을 사갔어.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했지. 우리 엄마도 잊혔어요. 우리 아빠는 혼자 돌아가셨어요. 도나 유니스 덕분에 용기의 의미를 다시 알게 됐어요. 하지만 모든 일이 장미꽃처럼 아름답기만 했던 건 아니야, 그 주. 그녀는 늘 그랬듯 고객에게 신선한 새우를 고르는 걸 도와주고 있었어. 그런데 그 순간 한 목소리가 가판대를 울렸어. 익숙하고도 너무 낯선 목소리. 그녀는 고개조차 돌리기 전 몸이 굳어버렸어. 엄마. 유니스는 천천히 시선을 들었어. 마르코스.
그날 이후로 정확히 오 년이 흘렀어. 그날 말 한마디 없이 아내가 그녀를 내쫓도록 묵인했던 바로 그날. 이제 그는 그녀 앞에 서 있었어. 더 마르고 더 늙어 보였지. 그리고 그의 눈은 그 차가운 아침에 그녀가 흘렸던 눈물처럼 붉게 물들어 있었어. 그는 마치 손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르는 아이처럼 서툴게 서 있었어. 그리고 유니스 역시 오랜만에 말문이 막혀버렸지. 엄마, 방송 봤어요. 그냥 와야겠더라고요. 둘 사이의 침묵은 마치 바다 깊숙한 곳의 잠수형 납덩이처럼 무거웠어. 하지만 눈빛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하고 있었지. 유니스는 그 눈 속에서 어린 시절의 마르코스를 보았어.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그녀가 품에 안고 달래던 아이. 폭풍우 치던 밤 열애에 들떠 울던 아이. 기워진 옷이지만 항상 깨끗하게 입혀 도시락에 말린 생선과 밥을 담아 학교에 보냈던 그 소중한 아이, 잘 지냈어? 그가 조심스레 물었어. 유니스는 단호하면서도 부드럽게 대답했어. 이제는 잘 지내? 마르코스는 더욱 고개를 숙였어. 나, 우리 이혼했어. 엄마가 나간 후로 모든 게 더 안 좋아졌어. 그게 전부 엄마 때문이라는 말은 아니지만 어쩌면 그때부터였는지도 몰라. 유니스는 말을 아꼈어. 그의 말도 듣고 싶었지만 그의 진심을 느끼고 싶었거든. 그 뉘우침이 진짜인지 아니면 단지 외로움에서 비롯된 감정인지 알고 싶었지. 그래서 그녀는 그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물었어. 아이들은 나랑 있어. 엄마를 많이 보고 싶어 했어. 항상, 항상 엄마 얘기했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어. 근데 난 용기가 없었, 야, 없었어. 그리고 할 말도 없었어. 그 순간 유니스는 알았어. 그녀의 아들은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었고 그녀를 짐짝처럼 내쳤던 그때의 남자도 아니었어. 그의 눈에는 변화가 있었지. 고통, 죄책감, 그리고 그 모든 걸 감싸는 겸손함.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그는 시선을 내리깔고 말했어. 그냥 엄마가 알았으면 해서 제가 정말 후회해요. 그리고 만약 엄마가 괜찮다면 우리가 천천히라도 다시 시작해 볼 수 있을까 해서요. 유니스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 그녀는 산소통 없이 바다를 잠수하던 그 강인한 여자였지만 지금 이 순간을 꾹 참고 견디는 것이 그 어떤 파도보다 더 아팠지. 마르코스, 제일 힘들었던 게 뭔지 알아? 그녀는 조용히 말했어. 길에서 자는 것도 아니고 배고픈 것도 아니야. 이 낡은 가방을 이리저리 끌고 다닌 것도 아니고 내 아들이 나를 인생에서 지워버렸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였어.
마르코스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을 쏟았어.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유니스는 그의 손을 잡았어. 하지만 네가 정말 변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나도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들은 포옹했어. 그 포옹은 과거를 지우진 않았지만 미래로 가는 문 하나를 열었지. 그날 밤 유니스는 집으로 돌아가며 가슴이 가득 찬 느낌을 처음으로 다시 느꼈어. 수년 만에 잃어버린 걸 되찾기 위한 게 아닌 완전히 새롭고 더 강하고 더 진실한 무언가를 다시 세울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었지. 마르코스와의 재회 후 몇 주 유니스의 삶은 또 다른 색을 띠기 시작했어. 그녀는 일터로 더 힘차게 돌아왔고 예상치 못한 인기는 여전히 이어졌지만 그녀를 진짜로 움직이게 한 건 명성이 아닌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었어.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순간이 찾아왔지. 분주한 어느 오후, 그녀는 새로운 메뉴, 어머니에게 배운 조개 해물 스튜, 재료를 정리하던 중이었어. 그때 가게 문 쪽에서 또렷한 목소리 하나가 울렸지. 실례합니다. 유니스 소아레스님을 뵙고 싶습니다. 유니스는 천천히 돌아섰어. 입구에 서 있던 여인은 그녀가 다시는 볼 일 없을 거라고 믿었던 사람이었지. 값비싼 옷, 흠잡을 데 없는 화장. 하지만 눈빛이 달라져 있었어. 줄리아. 그녀의 전 며느리. 유니스의 가슴이 쿵 하고 뛰었지만 얼굴은 고요하게 유지됐어. 그녀는 조심스럽게 손을 닦고 앞치마를 벗어 문 쪽으로 걸어갔지. 줄리아. 안녕하세요. 줄리아는 머뭇거렸어. 티비에서 뵀어요. 식당 이야기도 읽었고요. 저 혼란 주러 온 건 아니에요. 유니스는 팔짱을 꼈어. 그럼 왜 왔죠? 줄리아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어. 깊이 숨을 들이마셨어. 그땐 우리가 너무 절박했어요. 하지만 그게 이유가 될 순 없었죠. 그땐 당신을 짐처럼 대했어요. 그 모든 세월, 그 삶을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취급했죠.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 저를 갉아먹고 있어요. 그 순간 식당 안은 완전히 조용해졌어. 마치 세상이 멈춘 듯한 정적던 유니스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았어. 마음은 그날 아침으로 돌아갔지. 끌고 나가던 여행, 가방, 닫히던 문, 가슴 속 깊이 박히던 상처. 하지만 지금, 오 년이 흐른 지금 그녀는 굳건히 서 있었고 삶으로 둘러싸여 있었어. 줄리아는 무너져 있었지. 당신 내 용서를 바라는 건가요? 줄리아는 고개를 끄덕였어. 눈껜 눈물이 고여 있었지.
저 때문이 아니에요. 제 아이들 때문이에요. 그 아이들은 당신을 사랑해요. 눈이 반짝이며 당신 이야기를 해요. 그 순간 유니스는 그날 이후 처음으로 전혀 다른 눈물을 흘렸어. 그건 무거운 짐이나 고통이 아닌 더 이상 자신의 것이 아닌 죄책감과 상처를 짊어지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의 눈물이었어. 가벼운 눈물. 진짜 용서의 시작을 알리는 눈물. 줄리아, 난 이미 널 용서했어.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분노를 품고 사는 건 결국 나를 뒤로 잡아끄는 일이니까 나는 앞으로 나아가기로 했어. 그리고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나는 앞만 보고 싶어. 줄리아는 고개를 숙였어. 고마워요. 진심으로. 하지만 그게 예전처럼 지내고 싶다는 뜻은 아니야. 이젠 내 삶이 있고 내 선택이 있어. 그리고 지금 내 집은 내 평온의 공간이야. 줄리아는 고개를 끄덕였어. 네, 이해해요. 그리고 당신도 다시 시작할 길을 찾길 바래. 모든 사람에게는 그럴 권리가 있어. 하지만 그건 진심으로 만들어가야 해. 유니스는 줄리아를 문 앞까지 배웅했고 조용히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했어. 그리고 주방으로 돌아왔을 때 마치 어깨에서 돌 하나가 내려앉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지. 처음으로 과거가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 이제 그저 존재할 뿐이었어. 그날 밤 유니스는 오래된 레시피 노트에 한 문장을 써내려갔어. 그녀가 지금까지 걸어온 모든 여정을 단 한 줄로 요약할 수 있는 문장이었지. 바다는 가르쳐준다. 용서란 폭풍을 잊는 게 아니라 그 폭풍이 지나간 뒤에도 돛을 펼칠 줄 아는 것임을. 같은 주 도시의 건물들 너머로 태양이 천천히 인사하던 저녁, 유니스는 자신의 작은 집 베란다에 앉아 있었어. 이제는 더 이상 임시로 빌린 방이 아니었어. 삶의 흔적이 묻어있는 집, 사진들, 그리고 생강향이 은은한 따뜻한 차. 그 모든 게 그녀의 공간을 채우고 있었지. 하늘을 올려다보았어. 분홍빛 구름들이 마치 시간조차도 그녀의 리듬을 이해하게 된 듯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지. 그녀의 마음속도 조용한 평화로 가득 차 있었어. 그동안 살아온 모든 순간들을 떠올렸어. 버림받았던 날들, 거리 위의 밤, 도시의 차가운 바람. 그리고 그 안에서도 피어난 예상치 못한 만남들, 열렸던 문들, 세상이 다시 알아봐준 그녀의 재능, 따 마르코스를 떠올렸어. 그 재회의 포옹을. 그리고 이제는 매주말이 기다려지는 손주들과의 시간을 떠올렸지. 마치 새로운 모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아이들처럼 반짝이는 눈으로 그녀를 기다리는 손주들 말이야. 유니스는 깨달았어. 삶은 우리가 잃은 것을 되돌려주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가 두 눈을 감고서라도 앞으로 나아갈 용기만 있다면 언젠가 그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서도 정말 필요한 것을 만나게 해준다는 것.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단지 한 아이의 엄마도, 전직 잠수부도, 노숙인이었던 사람도, 상처 입은 희생자도 아니었어. 이제는 이야기가 되었고 누군가의 이정표이자 살아 숨 쉬는 희망의 증거가 되었지. 삶의 끝처럼 보였던 어느 날이 사실은 처음으로 진짜 의미 있는 무언가를 시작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존재가 되었어. 그날 밤 유니스는 식당 문에 이런 쪽지를 붙였어. 환영합니다. 이곳의 모든 요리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야기는 당신 인생의 새로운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유니스 소아레스. 어쩌면 인생이 우리에게 바라는 건 그저 이거일지도 몰라. 우리가 겪은 고통을 풍성한 식탁으로 바꾸는 것. 자신의 난파선 속에서 익사하지 않는 것. 오히려 무거운 마음을 안고도 떠오를 수 있는 법을 배우는 것. 그리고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의 끝까지 함께 왔다면 어쩌면 당신도 자신만의 새로운 시작을 찾고 있는 중일지도 몰라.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순간에 가장 마음이 울렸나요? 혹시 당신도 인생의 한 구석에서 다시 일어서야 했던 적이 있었나요? 그때 어떻게 힘을 낼 수 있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말 한 줄이 오늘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곳은 불가능은 단지 아직 시도되지 않은 것일 뿐이라는 걸 매 순간 상기시켜주는 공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당신의 인생에도 좋은 파도가 밀려오길, 길.